오늘 여기서 또 다 못한 얘기는 또 유튜브 가서 하고요.
네.
이번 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다음 주 5월 10일이면 윤석열 정부가 탄생을 합니다.
네.
네, 보통 인사가 만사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네.
윤석열 정부가 국무총리일 뿐만 아니라 장관 이제 19명의 인사를 발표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대충 보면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거냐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 19명의 고위직 후보자들이 논란에 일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죠. 교육부 장관 겸 사회부 총리로 지명이 됐었던 그 김인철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사퇴를 했는데, 이분은 정말 다양한 논란이 있었어요.
네.
뭐 특히 가장 결정적이었던 거는 그 자녀의 풀브라이트 장학금 논란. 본인이 풀브라이트 장학금 심사에 큰 영향을 끼치는 풀브라이트 동문회 그 회원이던 시절에 자녀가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받아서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1억 가까운 돈을 이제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았거든요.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김인철 장관 후보자 본인이 개입했던 정황 의혹들이 여러 군데에서 발견돼서 논란이 되기도 했고, 그리고 후보자가 한국에서 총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에도 뭐 업무 추진비나 법인카드를 이제 유용했다는 논란이 일기도 하고요. 더 결정적이었던 건 사실 지금 국민의힘에서 연수구청장 예비후보로 나온 이성만 씨가 쓴 자서전에 김인철 후보와 함께 그 방석집이라는 유흥업소에 가서 박사학위 논문 심사를 받았고 심사에 통과해서 자기가 박사학위를 받게 됐다라는 식으로 썼거든요.
뭐 그것뿐만 아니라 학점 특혜 논란도 있잖아요.
아, 네.
프로골퍼 김인경 선수가 수업을 4분의 1 이상 듣지 않았음에도 F가 아닌 성적을 준 걸로 인해서 이제 학생들이 사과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는 사과할 의향이 없다 당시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 논란이 일어서 학생회에서 시위도 하고 그리고 고발도 했는데, 그 시위했을 당시에 피켓에 김인철은 뭐 해명하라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김인철 총장님은 해명하세요라고 당연히 쓰지 않죠, 이런 피켓에.
아, 그럼요.
근데 그 피켓을 뭐 김인철? 내가 네 친구야 뭐 이런 식으로 뭐 대꾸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웃겼던 게 또 학교의 주인은 나다. 그죠?
그런 사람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올라왔었다.
예, 그러니까 보통 아무리 진짜로 내가 학교의 주인이자라고 생각을 해도 총장이 적어도 겉으로는 입 바른 소리를 하잖아요. 학교의 주인은 학생과 교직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참 그런 식의 안하무인적인 태도가 뻔뻔하게 나오는 거 보면은 이게 교육부 장관이 아니라 그 어린이집 교사도 하면 안 되는 사람이 지금 교육계의 요직을 이렇게 너무 오랫동안 해왔다는 거예요. 전 이게 이 사람이 장관 후보자였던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교육계에서 몸담았다는 것 자체가 한국 교육계의 큰 비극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이창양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의혹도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외이사 경력을 맡은 게 논란이 되고 있는데 한 3개 회사에서 13년간 8억 원의 보수를 받았다고 해요. 근데 사외이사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기업 바깥에서 이 기업이 잘 굴러가고 있는지 뭐 감시도 하고 견제도 하고 하는 그런 역할인데, 이 후보자가 사외이사로 일하고 있을 당시에 한 236건의 안건에 대해서 하나 빼고는 다 찬성을 해가지고 사실상 맡은 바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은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 뭐 이런 건 근데 사실 의혹이라고 할 수조차도,
사실 우리나라에서 사외이사는 그 취지가 지켜지는 경우가 없어요. 거의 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없어요. 사외이사는 그냥 거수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원래 이래서는 안 되는데.
네, 그래서 뭐 이런 게 뭐 의혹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좀 충격적이었던 거는 이분이 과거에 쓴 칼럼이 있는데, 이제 경제력이 좀 좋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를 낳지 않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자라고 하는 칼럼이 좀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뭐 앞에 김인철 후보자랑 비교하면은 별거 아니죠.
또 이제 칼럼 얘기하니까 정호영 후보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지명이 된 정호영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칼럼으로 논란이 점화가 됐어요. 그 예전에 쓴 칼럼 중에 여성들은 3m짜리 청진기로 진료해야 된다. 그리고 뭐 출산은 애국이다. 뭐 이 말은 사실 기성세대들이 많이 하니까 그런 것까지 할 수 있는데, 뭐 암의 특효약이 결혼이다. 이분이 심지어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내놓기를 위암의 세계적인 전문이다. 그러니까 암 전문가라고 해서 내놓은 거거든요. 뭐 암 전문가가 왜 보건복지부 장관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뭐 학술적인 의미를 담아서 진지하게 그 얘기를 한 건 아니겠지만은, 뭐 사실 이건 애교예요, 이 정도는.
네, 뭐 그런 걸로 장관을 못한다 이런 건 아니고 사실 더 큰 문제가 있잖아요. 자녀 의혹이 좀 큰데.
그죠? 이분이 경북대학교 병원에서 부원장, 병원장을 이제 재직을 했었거든요. 근데 부원장 시절에는 딸이 경북대 의대로 특별 편입 전형으로 통과했고요. 그리고 병원장이 된 시절에는 아들이 특별 편입 전형으로 경북대 의대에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 자녀가 실제로 실력이 있어서 부모님 병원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는데 순수하게 본인의 실력으로 남들과 똑같이 경북대 의대에 편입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아들이 쓴 논문에 짜집기한 내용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뭐 경북대학교의 유학생이 쓴 논문이랑 아들이 쓴 논문이랑 거의 이미지도 비슷하고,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아요.
네.
보니까 똑같이 그냥 가져다 쓰고 짜집기 논란이 있는데도 지금 편입이 된 상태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심사위원들에게 이제 물어보니까 대부분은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누가 누구 아들이 있고 누가 누구 딸인지 모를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는 해서 어떻게 논란이 좀 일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없었던 일이 아니니까요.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보면 되게 비일비재하잖아요. 그 조국 사건이 유난히 특별하게 그렇게 난리였던 것이 사실 이번에도 적발됐잖아요. 그 이른바 부모 찬스라고 부르는 그런 식의 논문이 적발된 사람이 100명 가까이 되는데 실제로 처벌된 사람은 5명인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그 사람들 중에 이제 한 명이 조국 전 장관이 있고 이번에 이제 정호영 후보자도 거기에 포함이 돼야 할 텐데 그래서 적법한 처벌을 받아야 할 텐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또 한 명 추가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도 조만간 여기에 같이 들어가지 않을까
아, 네. 특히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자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생 신분으로 2달 동안 무려 논문을 6편이나 썼다고 합니다. 물론 뭐 고등학생이 쓰는 논문이니까 뭐 그냥 뭐 보고서 느낌으로 썼을 수도 있는데 사실 그러면 논문이라고 부르진 않죠. 근데 어쨌든 논문이라는 형식을 유지하는 그런 글을 6편이나 2달 동안 썼다는 건 사실 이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의 이제 의혹인데, 이제 제주도 도지사 당시에 이 업무 추진비를 그냥 막 쓴 걸로 지금 밝혀졌어요. 업무 추진비가 휴일에는 쓸 수가 없고, 그리고 자택 인근에서는 쓸 수가 없는데, 뭐 자기 차로 5분 거리밖에 안 되는 곳에서 한 300만 원가량의 식사를 한 걸로 나타났고, 그리고 자기가 가는 단골집이 있나 봐요. 단골집에서 한 3년 이제 오마카세를 한 1,600만 원어치, 오마카세를 비롯한 음식들 1,600만 원어치를 먹었는데, 뭐 한 끼 밥 먹었을 때 한 40만 원 정도 나왔나 봐요. 이렇게 먹으면 김영란법에 위반이 되기 때문에 인원을 좀 부풀린 것으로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인원 부풀려서 김영란법 피하려고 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고, 이 정도는 근데 뭐 약소하죠.
네, 다른 장관 후보자들에 비하면은 좀 애교인 수준이죠. 마지막으로 한 명 더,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의 논란도 짚고 넘어갈 만한데, 노동부 장관이잖아요. 그럼 노동 문제에 있어서 좀 더 적극적인 문제의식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이분이 고용노동부 산하의 그 노사발전재단이라는 데서 사무총장으로 재직했던 시절이 있어요. 몇 년 전에. 그 당시에 놀랍게도 헌정사상 처음으로 고용노동부 산하의 기관장이 노동 문제로 9건이나 신고되고 수사가 됐었던 전력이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삼성전자와 삼성그룹 계열사로부터 1억 원에 가까운 자문비를 받고 노동자문을 해줬던 사실이 있는데, 그러면서도 그 금액을 굉장히 축소해서 공개했단 말이에요. 그동안 삼성그룹이 전체적으로 무노조 경영을 해왔는데, 그러한 경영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노동 파괴적인 그런 경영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이정식 후보자가 자문을 해주고 그 대가로 돈을 받은 삼성 장학생이 아니냐 하는 그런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라고 하는 의혹이.
지금 뭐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윤석열 정부의 1기 내각으로 구성이 될 것 같은데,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의 동의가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청문회만 거치고 그냥 뭐 대통령이 임명하면 임명하는 거예요. 국무총리 같은 경우에는 국회 동의가 필요한데, 그래서 아마 대부분 본인이 사퇴하지 않는 이상 이런 의혹들이 있는 사람들이 장관이 될 것으로 보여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이끌 거다. 의혹이 많은 장관들이 우리나라를 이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호영 후보자 정도는 자진 사퇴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나요?
그렇죠?
정호영 후보자도 사실 논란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김인철 후보자만큼이나. 지금 이제 지방선거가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에서 이 장관 후보자들의 논란이 점점 점점 이 논란의 수준이 짙어지니까 유권자들도 차기 윤석열 정부에 대한 불만이 지금 많아질 수 있는 상황이라서 윤석열 정부도 이 신중하게 결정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좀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요. 이 학생을 뭐 상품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나오고, 그리고 의료사고를 내서 사람을 죽인 사람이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나오고, 본인이 기관장으로 있던 시절에도 노동 문제로 9건이나 신고가 됐던 사람이 노동부 장관으로 나오고, 윤석열 정부는 되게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장관을 지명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박진 외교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아들이 페이퍼 컴퍼니로 도박 회사를 설립한 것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어가지고 거기도 좀 논란이 되고 있고.
그리고 기자가 박진 외교부 장관 후보자한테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재선이 돼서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축하 메시지를 보냈는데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보냐라고 기습 질문을 하니까 푸틴 대통령 재선 축하드립니다라는 식으로 대답을 했단 말이에요.
아, 그런 건 실수, 그럴 수 있지.
뭐 그래요, 그럴 수 있다고 칩니다.
그런 거는 뭐 별거 아니니까. 이 정부에서는 뭐 별거 아닌 것들이 장관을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뭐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우리나라 정부를 이끌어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또 살면 또 사라지니까요. 우리는 또 잘 살면 됩니다. 네, 잘 지켜보시고 또 앞으로 또 어떤 사람들이, 장관이 보통 되게 짧아요. 1년에 또 바뀌는 분도 있고 뭐 2년 뒤에 바뀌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또 앞으로 어떤 장관들이 나오는지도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